지금 보니까 우리 아로하 팬분들도 있네요.
그러게.
안녕.
저희 팬클럽 이름이 아로하거든요. 근데 아로하 분들이 계시네요. 우리 보라 색깔, 자수보라.
제가 좀 음이탈이 나긴 했는데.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사라씨, 저 이거 잠깐만 여기 뒤에 한 번만 넣어주세요.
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몇 시부터 왔어요?
잠시만요.
어제 왔다고? 자, 제가 98년생이고 사나가 00년생인데 98년생?
어우.
반갑다, 친구야.
자, 그러면 제가
성인이 딱 됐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성인이 됐을 때요? 좋았습니다.
좋았겠죠. 여기 워터밤 처음 오신 분? 오, 많은 분들이 처음 오셨네요.
오.
그러면 매년 왔었다 하시는 분? 오케이, 오케이. 오늘 부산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추억 갖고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이거 한번 찾아줘.
자, 우리가 지금 조금 다크하고 어두운 곡을 해드렸는데 다음 곡은 저희가 좀 밝은 곡이죠.
자.
생각보다 좀 밝은 곡이라 여러분들이 같이 그냥 이렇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좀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는 곡이라서 네, 한번 편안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따 저녁까지 공연을 보려면 밥을 든든히 먹고 왔어야 되는데 밥 다들 먹고 왔어요?
형, 근데 나 이거 한번 싸보고 싶어.
아,
와, 재밌다.
이런 느낌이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수건. 다 젖은 수건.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없죠? 어디? 어디? 후! 아, 재밌다. 오, 시원하겠다.
나 이번 곡 할 때 찍는다.
<laughs> No! No, no, no.
네, 아 근데 저희가 아쉽게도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네, 그래서 이대로 가기 아쉬우니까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받아주시겠어요?
저희가 대기하면서 이게 팀이 있잖아요. 또 팀 있는 거 아시죠?
아, 맞아. 팀! 우리 핑크팀! 그리고 또 그레이 팀이 있죠? 아, 에? 아, 네이비!
블루요?
그래, 네이비도 손 들어봐요! 네이비도 봤네.
반반이네요 거의.
네, 어쨌든 근데 저희는 핑크팀이니까 <laughs> 일단은 저희가 뭐 커다란 건 아니지만 저희가 사인이 담긴 슬로건을 드릴까 합니다.
맞아요. 슬로건.
일단 두 개를 하나씩 들고 성우 씨 마음에 드는 곳 가서 주세요.
안 돼요. 다치면 안 돼요.
네, 다치지 마요. 하나, 둘, 셋!
이거 이렇게 하면 더 멀리 나갈라나?
물에 젖어가지고 지금.
하지 마요. 자, 그러면 최대한 멀리 던져볼게요. 멀리 안 나. 아니, 수압이 굉장한데?
오! 아, 되게 재밌다 이거.
근데 다 나한테 맞아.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공연이 남았죠.
네, 마지막 곡을.
아, 저희도 더 놀고 싶은데 이 뒤에 굉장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인이어 팩을 달라고요?
마무리 인사를 드릴까요?
아, 이거? 네, 저희는 그러면 마지막 곡, 저희가 최근에는 아니지만 가장 최근 활동했었던 유닛곡인데요. 제목은 Who라는 곡이고, 이게 코러스가 굉장히 딥하고 되게 좋아요, 즐기기가. 비트만 나오거든요. 저희가 Who are you looking for? 하고 빰 빠밤 이랬는데 이때 그냥 다 그냥 춤추면 돼요. 오케이?
다 같이 그냥 진짜 춤추면 됩니다.
그냥 춤추면 돼. 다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가봅시다.
갈까? 오케이, let's go.
Let's go!
뭐야? 아이고, 아깝다.
뛰니까만 제대로 아니다.
어, 그래?
아니.
들어오세요.
아니.
사람 씨, 무대에는 제한돼 있어요.
잠깐만. 우리 인사드려야 돼.
오케이. 일단 가운데로 오시고.
자, 아, 앵콜 뒤에 분들 많이 기다리셔가지고, 그쵸?
잠깐만 들어.
왜?
아, 좋구만. 다시 아까 하세요. 몸 좋죠? 나쁘지 않잖아.
아, 좀 쑥스럽네요.
저도 뭐 보잘것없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네네. 아, 쑥스러워요.
어땠어요? 형씨 오늘 해봤는데.
오늘 해봤는데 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또 팬분들께 몸을 보여드린 건 처음이거든요. 아,
그렇긴 하죠. 아, 저는 오늘이 저희가 첫 워터밤인데 나중에 또 하게 되면 오고 싶어요.
네네.
어때요? 저희 또 왔으면 좋겠어요?
가봅시다.
네?
다음에도 또 하는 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인사를 드리고
네네. 아, 부끄럽잖아요, 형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네, 인사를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인사드리도록
자, 그러면 지금까지 문빈 고맙습니다.
산하였습니다.